자, 본문 4 가겠습니다.
공부해야겠다는 거지.
자, 로자 팍스의 행동과 마틴 루터 킹 JR의 이러한 연설은 inspired Montgomery's black community, 몽고메리의 흑인 사회를 영감을 주었는데 동그라미입니다. To boycott 무슨 뜻이야?
거부.
판매 거부죠. 흔히 말하는 불매 운동. 근데 지금 잘 보시면 inspire 다음에 목적어가 지금 커뮤니티까지예요. 몽고메리 커뮤니티. 그 다음에 to boycott인데 여기서 boycott이 동사 원형이야. 알겠죠? 그럼 불매 운동 하다야 그냥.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1과 문법에서 얘기했, 아, 2과 문법에서 얘기했었던 뭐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동사 원형 들어갔죠. 그러면은 얘 inspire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뭐 하도록 영감을 줬다, 뭔가 느낌을 줬다 이런 얘기죠. 할아버지를 줬다 이 얘기 아닙니다. 자, 그래서 버스를 보이콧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였다? A crucial turning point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중대한 전환점이라는 거예요. 뭐에 있어서? In the struggle for civil rights라고 해서 그러한 어떤 시민 평등권을 위한 투쟁에 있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클래스 카드 많이 한 인간들은 단어 알 거다. struggle. 자, 그래서 그러한 the boycott, 그러한 어떤 불매 운동은 lasted for 381 days 합니다. 와우, 1년 이상 걸렸다 이런 얘기죠. 그럼 버스가 흑인들 아무도 안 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it was a difficult time for everyone. 모든 사람에게 있어가지고 그것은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렇겠죠. 버스 운전자도 그렇고, 버스 운영하는 사람도 그렇고, 버스 사장도 그렇고, 흑인들도 걸어다녀야 됐을 것이고, 돈이 많아가 택시 타지는 않았겠죠. 자, 그러나 결국은요, 그 버스가 were integrated 합니다. 별표칩니다. 통합되어졌습니다. 이 버스들이 어쨌든 합쳐졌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a powerful speaker, 아, 자, 그 다음에 think about how the partnership of these two people accomplished this. 네모치고 별표 문장 집어넣기 해서. 자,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이 두 사람의 파트너십이 이것을 성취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빈칸 추론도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파트너십이라든지 아니면 accomplished라든지 이런 것들은 빈칸 추론도 가능해요. 자, powerful speaker refusing to give up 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연설가 뭐 하는 거? refusing, 거절하는 거. To give up his seat on a bus. 끊어주세요. 여기까지가 주어 자리예요. 그럼 버스에 그의 자리를 포기하는 것을 거절하는 이러한 강력한 연설가는 would not have had the same effect, 같은 효과를 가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have had 나왔죠? 이거는 뭐뭐 했을 것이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would까지 붙어가지고 근데 not이 들어갔으니까 뭐뭐 하지 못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모칩니다. Similarly, 마찬가지로 로자 팍스는요, could not have excited the crowd 합니다. 그 군중들을 흥분시키지 못했을 것입니다. At the rally, 집회에서. 뭘 가지고? 그녀의 말을 가지고. 왜 그렇습니까?
소심.
소심해서. 한번 생각해보죠. 마틴 루터 킹처럼 그 이 시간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이랬네. 아, 그런 시간이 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믿으시죠? 와, 이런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5천 명의 군중이 쟤 뭐야? 이러겠죠. 야, 쟤 말 들리긴 하냐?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아무 감정이 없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내성적인 애는 내성적인 마음대로 단호함이 뭔가 있었고 외향적인 애는 사람들을 이끌고자 하는 그런 리더십이 있었단 말이야. 이게 조화를 이루어가지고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계속 갈게요. 자, 그래서 when their introverted and extroverted traits, 이러한 내적인 그리고 외적인 성격이 were 별표칩니다. combined, 결합되어질 때, however는 그냥 그러나니까 그의 카리스마, 그의 카리스마는 attracted attention, 그래서 이러한 관심을 끌었습니다. 카리스마, 이 카리스마입니다. 카리스마. 여러분 알고 있는 그 카리스마. 자, 그래서 그녀의 조용한 bravery에 대한 관심을 이끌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심한 애는 대놓고 말을 뭐하니? 외향적인 애가 보세요! 이 사람이 이런 걸 했잖아요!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그래서 in the end 네모칩니다. 마침내 This partnership had a huge impact on society. 사회에 거대한 영향력을 이 파트너십이 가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케이스 1입니다. 로자 팍스와 마틴 루터 킹의 이야기. 자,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 별로 안 깁니다. 자, 케이스 2. Business partnership 합니다. 사업 동반자 관계. On June 29, 1975, 1975년 6월 29일, Steve Wozniak tapped a few keys 합니다. 자, 키를 몇 개 tap 두드렸대요. 그의 키보드에다가. 그리고 letters appeared on a screen. 그래서 문자들이 화면에 appear 나타났답니다. appear 물읍시다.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동사죠. 드러났다라고 하셔야 돼요. 문자 지가 나타낸 게 아니고 문자가 드러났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 be appeared 뭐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all appeared 이런 거 안 됩니다. 늘 얘기하는 거지만. 자, he had just created a personal computer 합니다. 그는요, 방금 뭐 했다? 만들었다 이런 얘기예요. 뭐를? personal computer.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PC. 그러니까 개인용 컴퓨터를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그래 놔놓고 that 관계대명사 나왔습니다. 근데 무슨 관계대명사예요? allowed 하는 관계대명사. 다시 allowed 하는 컴퓨터예요. 사람들을 뭐 하도록? 사람들을 뭐 하도록? to type 하도록, 타자 치도록. 그러면 어떻게 타자를 치도록? on a keyboard, 키보드에서 타자를 치도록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이전에는 이 키보드로 타자 치는 경우가 있었단 얘기야, 없었단 얘기야?
없었단 얘기죠. 자, 컴퓨터가 생기기 전에 타자 치는 도구는 뭐였습니까?
타자기.
타자기. 뭐 어떻게 생긴 거예요?
버튼 이렇게 쭉 올라와 있고.
그렇지. 계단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 타타타 타타타타타 타타타 이렇게 되는 거. 종이는 위에다 올려놔 놓고.
맞아요, 맞아요.
그죠? 이게 보통 옛날 경찰서에서 많이 나오는 거. 이름 성창현 타타타타타타 이름 성창현 탁탁탁탁탁탁 학교 달성고등학교 탁탁탁탁탁 한 칸 비었네 이렇게 들어가고. 옛날 경찰서에서 많이 나왔던 겁니다. 어쨌든 키보드 상에서 사람들이 타자를 치도록 허용해주는 PC가 이때 개발되었다 이런 얘기야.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리고 C 하도록. C 별표입니다. 병렬 구조. 병렬 구조. 그럼 이 C의 병렬 구조는 누굴까?
Appear.
어?
타입.
타입이죠. To 부정사, to 부정사 병렬 구조예요. 이거 분명히 문법 문제 나오면 이런 거 나온다. C 쓸래, so 쓸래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결과가 보여지도록 어디에서? 모니터상에서 보여지도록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도 어떻게? simultaneously 네모치세요. 동시에. 여러분들은 당연한 거니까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죠. 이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개발을 했겠습니까? 자, 그래서 at the side of the brilliant device, 그래서 그러한 놀라운 장치의 어떠한 모습에서 스티브 잡스가 suggested 제안했어요. 뭐를요? that 세모치시고 이제 중요한 거 나옵니다. They 다음에 start가 나왔어요. 질문. 생략된다는 뭐야? 생략된다는 뭐야? 스티브 잡스가 제안했다잖아요. 제안했다고요. 누구에게? 스티브 워즈니악에게.
Together.
근데 거기에 they 다음에 뭐가 들어가요? started가 아니고 start라고 되어 있죠. 다시 물을게요. 뭐가 생략됐어요? 주장, 제안, 요구, 명령 뒤에는 조동사 누가 들어간다?
Should.
should 생략되었다 이런 얘기예요. 별표 치세요, 이것도. 이거 분명히 이거 나올 거예요. start냐 started냐. 무슨 뜻이냐면 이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스티브 잡스가 이 워즈니악이 만든 컴퓨터를 보고 "야, 니 진짜 대단하다. 야, 우리 함께 시작 좀 안 해볼래? 야, 너 시작해야 돼. 우리 함께 해보는 게 어때? 라고 당위성으로 얘기하는 제안이에요. 그러니까 should가 생략돼 있다고요. 이게 굳이 문법 포인트 하나 따지라 하면 이게 문법 포인트 세 번째입니다. 주장, 제안, 요구, 명령. 이거. 자, 볼게요. 그래서 워즈니악은요 was a great inventor, 위대한 발명가였습니다. When he partnered with Jobs, 그가 잡스와 파트너를 하게 되었을 때, 즉 동업을 하게 되었을 때, 그러나 he was able to do much more. 그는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었죠. In fact, 네모치고 실제로 the two men, 이 두 남자는 formed one of the most famous partnership 해서 가장 유명한 동업자의 중에 한 명을 형성해 하나를 형성했다라고 얘기해요. 언제? 줄 끄세요. The digital era. 무슨 뜻이야?
디지털 시대죠. 그러니까 디지털 시대에 그러하였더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 워즈니악은요, would come up with a clever engineering idea입니다. 이 워즈니악은 come up with 무슨 뜻이야?
바로 이루다.
떠올리다죠. 그죠? 뭐를 떠올렸다? 현명한 엔지니어링 아이디어를 떠올렸대요. 엔지니어링은 굳이 해석하자면 공학입니다. 그리고 잡스는 would find a way 이란 방법을 발견하곤 했대요. 무슨 방법? Polish하고 패키지하고 그것을 팔 방법. 그러면은 워즈니악은 뭐 그냥 제품 개발에 초점을 두는 사람이라면 스티브 잡스는 뭐라고요? 나가서 판매하는 역할이라고요. 그럼 다시 물을게요. 누가 내성적이고 누가 외향적입니까?
개발.
개발하는 워즈니악이 introvert하고 스티브 잡스가 extrovert하다 이런 얘기예요.
내성. 외향.
아시겠죠?
예.
사람 성격 잘 기억해놔. 이거는 암기는 안 돼. 외워놓는 게 차라리 나아. 그래야 여러분들 이해가 금방 되니까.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The two men had opposite personality 합니다. Opposite 무슨 뜻이에요? 엎어졌어.
반대.
그렇죠. 반대의 성격이죠. 반대의 다니까. 자, 워즈니악은요, hated small talk. 그러니까 small talk란 말이 오른쪽에 보면은 한담이란 말인데 이 쉽게 말하면 잡담이야. 쓸데없는 이야기. 알겠죠? 막 일하는데 막 예를 들어 이런 거야. 명규 공부하고 있는데 옆에서 근범이가 계속 "야, 내가 원래 이런 거 있는데 있잖아. 저런 거 있는데 있잖아. 저런 거 있는데 있잖아." 뭐 이런 거야. 그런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요. 그럼 이 사람은 내성적이기 때문에 아까 우리 처음에 정의 내릴 때 뭐라 그랬죠? 한 곳에 무조건 집중하는 성향이 있다 그랬죠. 그럼 옆 사람이 말 걸고 일하면 되게 짜증내는 애들이란 말이야. 아시겠죠? 뭐 그런 애들 있을 거예요. 특히 약간 자기 공부 수준이 좀 전교권에 노는 애들이 좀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자, 그리고 often worked alone 가죠. alone 동그라미 치세요. 아까 얘기했던 혼자서란 뜻이죠. 혼자서 공부, 일을 했답니다. 그래서 it was these features of this introverted personality that enabled him to focus on inventing things. 별표. 두 번째 문법에서 얘기했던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이 자리. 자, 그것이 바로 이러한 그의 내적인 성격의 특징이었어요. 강조 포인트가 these features of his introverted personality 여기까지가 강조 부분이야. 그러면 that 다음에 들어간 내용은 당연히 뭐겠습니까? 강조를 제외한 나머지가 되는 거죠. 그럼 뭔데요? Enabled him to focus on 해서 그를 뭐 하도록 가능하게 만드는 거. 두 개 동그라미 한 번 더 칠게요. Enabled하고 to focus. 자, 뭐를 뭐뭐 하는 것으로 가능하게 만들다. 이과 오늘 1번 문법에서 나왔던 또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 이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서술형으로는 강조 구문 나올 수 있다 그랬고 문법으로는 to부정사 목적격 보어 나올 수 있다 그랬죠. 이 문장의 원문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습니다. 원래 문장 강조 쓰지 않고 그냥 해버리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얘 지금 주어 강조한 거거든요. 주어 강조했어요. 왜 주어를 강조했냐면은 that 다음에 enabled가 동사란 말이야.
그러면 강조되는 건 주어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얘 이렇게 보시면 돼요. These features of 그 다음에 his 여기서부터 해서 personality 이까지가 지금 주어예요. 주어예요. 그 다음에 enabled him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입니다. 그 다음에 to 어디갔냐? To focus on 이 자리가 지금 목적격 보어예요. 그래서 outstanding, outstanding 어디 갔냐? 아, outstanding이 아니고 미안합니다. Inventing. Outstanding 왜 봐? Inventing things 이렇게 들어가죠. 자, 보세요. 실제로 시험 문제가 나오게 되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예전에 달고 같은 경우에 직설법을 가정법으로 바꿔라 하는 그런 문제 있었는 거 기억납니까? 2학기 중간고사 때. 안 나오면 됐고. 자, 경덕도 아마 그 얘기 있었을 건데. 자, 보세요. 지금 강조 포인트가 여기에요. 지금 그 글에 치면 여기가 강조 포인트고 그 다음에 여기서 대시를 넣고요. 그 다음에 앞에다가 지금 it was를 넣은 거예요. 그래 놔놓고 여기서부터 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강조를 뺀 나머지예요. 강조를 뺀 나머지. 그러면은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만약에 주어를 강조해서 저렇게 썼다 칩시다. 그런데 다른 경우는 뭐도 가능하냐면은 얘를 제외하고 나머지 him, 그 다음 to focus on things 이런 것들도 강조로 할 수 있거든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시험 지문에서 원래는 이게 아닌데 시험 지문에서 이렇게 뜩 나와놔놓고 다음 밑줄 친 문장에서 목적어를 강조해서 강조 구문 쓰시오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강조로 나와야 돼? 내 질문 어렵습니까? 목적어를 강조하라 했어요, 지금. 그럼 누구 강조해요? Him을 강조하겠죠. 그럼 it was him that the features of his personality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그런 변형 문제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알겠죠? 자, 근데 반면에 잡스는요, had 줄 그세요. Outstanding social skills. Outstanding. 어제 우리 배웠지? Outstanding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뭐야?
아,
다 올리라.
맞다, 맞아.
일과에 무슨 단어 나왔어?
Outstanding.
얘 나왔잖아. 이씨. 얘 나오면서 대신 설명한 게 exceptional하고 outstanding 설명했잖아요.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아,
못 들으신 분들은 일과 동영상 보시면 다 나옵니다.
이게 어디 있었네.
유튜브에 있습니다. 이번에 대놓고 유튜브에 있어요.
자, 그래 놔놓고 자 볼게요. According to Wozniak, 워즈니악의 말에 따르면 he was good at communicating with people. 그는 사람들과 함께 의사소통하는 것을 잘했대요. 여기서 he가 누구야?
잡스.
잡스죠. 체크 잘하세요. 이거 지칭추론 나올 수도 있어요. 잡스예요. 자, 그 다음에 워즈니악 was a shy inventor. 자, 워즈니악은 수줍음이 많은 발명가였습니다. 반면에 잡스는 a daring entrepreneur 합니다. Daring, 대담한 이런 뜻입니다. 우리 약간 그 아까 bravery 하는 거 있었죠?
네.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대담한 기업가였습니다. 그러나 they were alike. 네모칩니다. 그들은 같았다. Alike 이것도 별표쳐. 문법 문제 나올 수 있어. Like 그냥 쓰는 거 아닙니다. 이거 alike입니다. 그들은 같았습니다. 그리고 in that 세모칩니다. In that 이것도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in that 뜻이 뭐냐면은요. 이거 관계대명사 that 아니에요. 접속사 that이에요. 뒤에 주어 동사 넣게 되면 뭐뭐가 뭐뭐 한다는 점에서, 뭐뭐가 뭐뭐 한다는 점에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그들이 뭐가 같았다는겨? Neither was afraid to face challenges that seemed impossible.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도전에 직면하는 것에 대해서 둘 다 두려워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두려워했으면 애플이 나왔겠습니까?
음.
둘 다 두려워하지 않았다. Neither 다음에 동사 잡아. Neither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이지. 그럼 둘 다 아니었다 이런 얘기야. 둘 다 두려워 안 했다 이런 얘기예요. 뭐 하는 거에? 도전에 직면하는데. 무슨 도전? 불가능할 것 같은 도전. 그럼 불가능할 것 같은 도전을 직면하는 데 있어가지고 두려움이 없었다는 공통적인 요소가 있었기 때문에 얘네 둘이가 애플사를 만들 수 있었다 이런 얘기야. 성격이 둘 다 달랐다 하더라도. 아시겠죠? So 이제 결론입니다. 지금 얘기했던 거 전부 다입니다. 자, which personality type is better? 어떤 성격이 더 낫습니까? 명백히 줄 그으세요. The answer is neither. 별표. 그 답은 둘 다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그럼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둘 다 좋아는 이룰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the world needs both introverts and extroverts. 그래서 세상은 내적인 거 그리고 외적인 성향 둘 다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make 종종 만들어냅니다. Terrific team 합니다. Terrific 동그라미 칩니다. 무슨 뜻이에요? 훌륭한, 멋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we simply need to respect the different, respect 별표. 우리는요 다양한 성격을 respect 할 필요가 있습니다. Respect 무슨 뜻이에요?
존중하다.
존중하다, 존경하다 이런 얘기죠. 비슷한 단어 하나 쓰라 하면 admire 하시면 돼요.
안 써줘도 되죠?
네.
네, admire. 자, 뿐만 아니라 누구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뿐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뭐 as well as니까 나중에 본격적으로 내신 대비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볼게요. 그리고 나서 when we have a chance to work together, 우리가 함께 일을 할 기회를 가지게 될 때 we might be able to do great things 합니다. 우리는 엄청나게 훌륭한 것을 가지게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